안녕하세요. 유익상 김훈찬 변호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실제 사례를 가지고 와서 홈에서 진행한 사례를 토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요. 저희가 지난번에도 이런 어떤 그 영상을 찍었는데 좀 많은 분들이 실제 사례를 놓고 하니까 좋다, 좀 이해가 된다라는 의견이 있었어요.
음, 음,
오늘은 좀 어떤 좀 주제를 설명을 드릴 건지 개괄적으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오늘은 이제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재난입니다.
<laughs> 재난.
재난을 주제로 사실 좀 안타까운 사례예요.
예.
그러니까 재난이라 하면 뭐 화재도 있을 수 있고 질병도 있을 수 있고 뭐 사고, 그다음에 뭐 최근에 뭐 코로나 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자영업자나 입장에서는 재난이거든요.
예. 그렇죠. 질병도 있을 수 있죠. 재난이죠, 그거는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누구에게나 이제 이런 재난들 의도치 않게 불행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큰 채무를 부담하게 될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개인회생 파산이 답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사실 뭐 어떤 채무자분들보다도 뭐 다 그렇겠지만 어떤 개인회생이나 어떤 이런 도선 절차의 도움이 꼭 필요하신 분들로 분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개인 파산 사례 하나, 개인회생 사례 하나인데 두 분 다 이제 화재 상황에서 급격히 채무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고, 그걸 이제 극복하는 과정을 다룬 사례인데, 이분은 이제 개인회생으로 처리를 한 사례입니다.
개인회생 사례 하나. 네네. 네.
그래서 화재가 발생하기 이전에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두 자녀를 둔 어머니였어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남편분이 사업을 실패하시다 보니까 생활비가 부족했고, 그래서 아파트를 처분해서 창업을 결심하게 된 사례인데, 창업 과정에서 이제 2017년 창업을 하셨는데 불과 6개월 만에 이제 대형 화재가 발생한 거예요, 사업장에. 근데 당연히 사실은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도 대부분이 뭐 화재보험이나 이렇게 가입 안 하시잖아요.
그럼요. 잘 안 하죠.
예, 그러니까 이제 보험에 가입을 하지 않은 상태였고, 그러니까 이제 상가가 뭐 화재가 나다 보니까 원상회복 비용이라든지 손해배상 비용이 이제 엄청나게 나왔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손해배상 청구 소송 억대 채무가 발생했고, 이후에도 이제 투잡 쓰리잡을 해서 이제 채무를 변제하려고 했고, 일정 부분 많이 갚아왔고 했는데, 이제 보험사로부터 이제 구상금 청구가 또 들어와요. 그러니까 보험사가 대신해서 일단은 임대인한테 배상을 해주고, 그거를 실질적으로 화재를 낸 사람한테 다시 돈을 내놔라 이제 이렇게 청구가 들어오는 거잖아요.
지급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분께서는 이제 원금하고 이자 포함해 원금이 한 1억 2천 됐고 이자가 한 1억 3천 됐는데, 더 이상 이제 내가 갚아도 갚아도 끝이 없는데 보험사가 이렇게 또 들어오니까 더 이상 이제 안 되겠다 해서 이제 주저앉아 버리신 거죠. 요런 상황에서 개인회생이라는 제도를 이제 알게 되셔가지고 요걸로 이제 처리가 가능하겠냐 문의를 주셨던 케이스입니다.
좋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이제 사업을 준비를 하시고 예상치 못한 어떤 화재로 인해서 거액의 채무가 일단 생기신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분도 어쨌든 이거를 수습을 하기 위해서 투잡 쓰리잡 뛰면서 계속 좀 고통을 받았던 이제 시간이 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개인회생 절차를 좀 빠르게 사실 좀 이용을 할 수가 있었으면은 조금 그런 어떤 채무의 굴레에서 빠르게 해방이 가능했을 텐데, 그래도 어쨌든 아시고 좀 문의를 주셨고 좀 도움을 받게 되었 사례로 보이고요.
맞아요. 맞아요.
한번 이제 채무자 진술서 한번 보게 되면은 이게 굉장히 이제 구구절절하죠. 이게 보게 되면은 예.
그러니까 진술서 일부 부분만 제가 이제 이렇게 발췌를 한 건데, 사실 보면은 너무 좀 눈물 나고 안타까운 사연이에요.
예.
그래서 가게를 열고 6개월 만에 뭐 원인을 알 수 없는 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그래서 겪어보지 못한 고통과 시련을 겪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여기에도 보면은 화재 뒷정리를 하는데도 큰 돈이 들어가고 원상복구하는데도 비용이 들어갔다. 그래서 이제 상당 기간 또 가게 운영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런 경우들이라고 하면은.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뭐 이제 밀린 월세와 보험사의 구상권이 남게 되었다. 뭐 이제 정신적으로 피폐해졌고 수면제가 없이는 뭐 잠을 못 잘 정도 불면의 밤을 보냈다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카드론으로 이제 이 부채를 감당하지 못하니까 계속적으로 생활을 이어갔는데, 문제는 개인회생이나 파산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높은 이자는 또 높은 이자, 그러니까 이 채무가 채무를 부르는 눈덩이처럼 이제 불어난다는 그런 상황이 또 돌려막기로 악순환을 겪게 되셨고, 여기가 이제 이분은 개인회생 파산이라는 제도 자체를 이제 모르셨기 때문에 뭐 거의 뭐 한 5년 동안 뭐 투잡을 넘어서 쓰리잡까지 하루도 휴일 없이 살았는데, 그래서 상당 부분 갚았는데도 보험사가 이제 5천만 원 이제 일시에 내놓으라고 이제 구상권이 소송이 들어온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못 버티겠다라고 이제 인지를 하시면서 개인회생을 이제 알아보시게 된 건데, 이분이 이제 제 블로그에도 뭐 후기를 남겨주신 게 있는데, 개인회생이라는 걸 진작 알았더라면 이걸 진작 했을 텐데 지금에 너무 늦게 알아서 너무 안타깝다, 너무 아쉬웠다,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런 재난 상황에서는 이제 개인회생이나 파산이 정말로 큰 해결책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저는 꼭 드려보고 싶어요.
알아보시게 된 거죠. 다행이다.
그래서 법원에서 이제 사건이 어떻게 됐냐, 뭐 이제 보정권고 한 번으로 이제 끝난 사안이었는데 너무나도 이제 단순하고 간단하게 나왔습니다.
끝난, 예.
보면은 뭐 채권번호 90, 12번, 그러니까 최근 발생한 채무에 대해서 사용처를 이제 소명해봐라, 이제 어떻게 썼느냐를 보라는 거고, 그다음에 뭐 예금 관련해서는 이제 마찬가지로 그 통장 거래 내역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이제 밝혀봐라. 그리고 뭐 퇴직금 같은 경우는 요거 얼마 있는지 밝혀라. 요 정도였고, 맞아요.
일반적인 보정이네요. 예.
정말 단순하게 나왔어요, 보정 권고가. 그리고 뭐 추가 생계비로 우리가 주거비를 신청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일정 부분을 뭐 이제 뭐 감축해라, 요런 정도 보정이 나왔고, 그래서 이제 보정을 이행을 했더니 이제 바로 요런 식으로 이제 개시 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개시 결정을 내용을 보면은 이분이 뭐 원금만 하더라도 한 1억 2천, 이자까지 해서 1억 3천이었는데 결국 통과된 거는 변제율 뭐 이제 18.79%, 한 20% 조금 안 되는 금액을 36개월 동안 갚는 걸로 해서 한 달에 63만 원 갚는 걸로 이제 나머지 채무들은 다 이제 정리가 됐다.
네. 63만 원. 탕감받는 거.
그렇게 이제 처리가 되신 상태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회생 절차가 뭐 사회적으로 채권자에게 불리한 제도다 이런 비판들도 있잖아요. 그런 의견들도 있는데 사실 좀 이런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이게 꼭 또 필요하고 사회에서 순기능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좀 알 수 있는 그런 사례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런 재난 상황은 사실 누가 그렇죠?
누구도 당할 수 있는, 그렇죠? 예.
의도해서 발생한 것도 아니고 누구에게나 닥쳐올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아니죠. 예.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일종의 사회 안전망으로서의 그런 기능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좋습니다. 다음은 이제 개인 파산과 관련된 사례인데요.
네.
예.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화재 상황인데 또 여기도 좀 안타까워요.
네.
그러니까 전기장판으로 이제 화재가 발생해서 본인이 거주하고 계시던 임대주택이 이제 전소되는 사고가 발생을 했고, 그 과정에서 경찰이 조사를 해봤더니 방화는 아니다. 이제 전기적인 요인이다. 이 화재의 원인이 전기적인 요인으로 밝혀졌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전기장판은 임차인인 이 채무자가 사용하신 거니까 1차적인 책임은 채무자한테 갈 수밖에 없었고, 마찬가지로 보험사 측에서 임대인한테 이제 손해배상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구상금으로 다시 보험사에서 이 임차인 채무자한테 이제 물어낸 돈을 이제 내놔라 라고 이제 구상권이 들어온 거죠.
예. 먼저 지급하고.
보험사는 얼마를 배상해 줄 건지에 대한 손해를 산정하는 과정에서 뭐 인테리어 비용이나 이런 부분까지 과도하게 반영이 되어서 채무자한테 이제 1억 7천만 원을 갚아내라 라고 보험사가 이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원래 뭐 기존의 카드 채무라든지 뭐 마이너스 통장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플러스 했을 때 한 1억 5천 가량의 채무가 발생하시게 된 거고, 사실은 이제 91년생으로 굉장히 젊은 어린 분이었는데 개인 파산을 진행하게 된 게 뒤에서도 보지만 화재뿐만 아니라 뭐 육아와 질병이라는 또 불행한 이런 사정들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과정에서 이후에 뭐 임신을 하시면서 또 남자친구하고 결별하고 단독으로 이제 출산하신 문제가 있었고, 또 이제 건강이 악화돼서 이제 암 확진을 받아서 수술도 하셔야 되는 상태여서 당연히 이제 일을 하기는 좀 객관적으로 어려웠죠.
어렵죠. 네.
그리고 또 이제 경제적으로 정부지원금까지 압류된 상태에서 파산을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파산 신청을 이제 접수를 했고, 저희가 23년도 겨울경에 이제 사건을 접수를 했고, 그래서 23년도 말에 23년 12월 11일 날 파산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네. 한 결정. 네.
파산 선고가 내려졌고, 이후에 한 8개월 정도 걸려서 24년도 8월 21일 날 이제 면책 결정이 됐고, 여기 뭐 면책 결정 이유 보면 뭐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하는 사실이 없으므로 이제 면책한다.
면책을 받았네요.
이제 이렇게 돼서 사실은 채무 전액을 모두 다 이제 탕감받았다. 이제 결과적으로는 개인회생 절차, 개인 파산 절차를 통해서 이런 불행한 상황들을 이제 극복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이 이제 뭐 결론적으로 이제 앞선 사례와 다르게 파산으로 진행을 했었던 거는 이제 건강상의 어떤 이유와 그다음에 또 양육에 대한 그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파산으로 진행이 된 것이죠.
네. 네.
보면은 요 지금 어쨌든 뭐 재난으로 인한 뭐 개인 회생 그리고 이제 파산의 어떤 케이스를 설명을 주셨는데 좀 요 사례가 좀 시사하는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네, 그렇죠. 어쨌든 이제 개인회생 파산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고, 어쨌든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지, 뭐 약속은 지켜야지, 이 부도덕한 채무자들 이제 이런 편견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지금 케이스들 같은 경우에는 재난 상황으로 의도치 않은 상황으로 불행하게 이제 갑자기 닥쳐온 거란 말이에요.
많죠.
근데 사실은 이런 재난 상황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누구에게나 언제나 발생할 수 있는 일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언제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으며 그 여파는 정말 상상 이상으로 한번 이렇게 재난 상황에 맞으면 더 이상 이제 회복 불능의 상황에 빠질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보셨다시피 연쇄적 고통의 가능성은 뭐냐, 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그나마라도 다행이겠지만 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으면 당연히 보험회사로부터라든지 아니면 손해배상 청구에 대한 이제 소송이 연쇄적으로 들어올 수 있고, 이자도 이제 불법행위 채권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고율의 이자가 또 부과된단 말이죠. 소송으로 갔을 때는 특히나. 그래서 개인의 노력만으로 아까도 살펴봤던 사례처럼 투잡, 쓰리잡, 휴일도 없이 일을 했지만 결국 그 이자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개인의 노력만으로 온전히 해결을 못하는 상황들이 이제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일종의 사회 안전망으로서의 역할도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도덕적 비난의 여지가 없는 이런 재난 기반 채무에 대해서는 사실 코로나19 상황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법원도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충분히 법원도 고려를 해서 반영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법적 제도를 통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계기를 이제 고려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이제 뭐 실제 사례에서 들어가면 당연하잖아요. 직관적으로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할 텐데, 대출 채무 빌려가지고 코인 주식해서 개인회생 하는 거랑 이런 어떤 뭐 화재라든가 질병으로 인해서 예상치 못한 손해배상의 의무를 부담한다든가 뭔가 경제적 악화로 개인회생 진행하는 거랑 어느 쪽이 법원에서 좀 더 완화된 심사 기준을 가지고 쉽게 통과를 해줄 것이느냐, 그럼 당연히 후자를 그렇게 해주겠죠.
그렇죠. 그렇죠.
좀 더 개인회생 절차의 목적에도 부합을 하는 케이스고요. 다만 이제 이걸 알아야 진행을 하시는 건데 그런 어떤 상황에 처해도 어쨌든 현생을 <laughs> 살기가 바쁘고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알지 못하고 이제 굉장히 긴 시간 좀 허우적 되다가 좀 사후적으로 아 도저히 진짜 이거 못 살겠다 죽겠다 할 때 이제 좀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데, 좀 혹시라도 이 영상이 인연이 돼서 굉장히 고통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 영상을 보셨다면은 크게 부담 없이 상담을 받아보시더라도 이게 내가 지금 개인회생 혹은 파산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상담 받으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번에 저희는 더 유익한 실제 사례를 <laughs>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